나를 버린 주인님들께. 저자, 전인자. 나를 버려주신 주인님들께 안녕하세요. 저를 버려주시는 주인님들께 간곡히 부탁하려고 펜을 들어요. 페트병 쓰레기들을 보니 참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어요. 이렇게 저를 보내주시는 주인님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아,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이 저를 버릴 때에는 사용한 페트병을 깨끗이 씻어서 뚜껑과 병을 분리해 가급적 적은 부피로 줄여주세요. 또한 일반 페트병과 생수병을 분리해주세요. 이렇게 잘 분리해서 오는 친구들이 많아서 아주 행복해요. 클린하우스 지킴이에서 활동하시는 선생님들은 고마운 분들이 보내온 페트병을 깨끗하게 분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주인님이 우리를 깨끗이 버릴 때 잘 가라라고 인사하면 우리는 깨끗하게 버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대답해요. 이렇게 보내줄 때 우리들은 매우 기분이 좋아요. 다음은 종량제 봉투에 담겨진 친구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저는 너무 힘들어요. 제가 바로 이산화탄소의 주범이 될까봐 두려워요 라고 말하는 종량제 봉투는 대부분 불에 태우는 쓰레기예요. 쓰레기 봉투 속에는 비닐, 종이컵, 스티로폼 등등 다양한 친구들이 담겨져 있어요. 이 친구들을 분류하지 않고 그대로 버려진다면 우리 친구들은 슬퍼하고 외로워져요. 우리 주인님들만이라도 분리수거를 잘해서 종량제 봉투 속 쓰레기로 보내주신다면 서러움도 덜 받아요. 이번에는 재활용품이 가능한 친구들에게 위로를 해볼까요? 먼저 비닐류를 위로해봐요. 저는 재활용할 수 있는 비닐이에요. 그렇다고 모든 비닐이 재활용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런 비닐은 종량제 봉투에 넣던가 아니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후 버려주시면 허리 굽혀 고마움을 표현할게요. 다음은 캔과 유리병을 위로해봐요. 캔 안쪽에 있는 찌꺼기를 물로 잘 헹구어 부피를 줄여서 버려주신다면 대단히 고맙겠어요. 유리병은 소주병이나 맥주병은 재활용이 가능해요. 하지만 나머지 병들은 제주에서는 재활용이 안 되니 꼭 구분하여 버려주시면 고맙겠어요.
제가 주인님들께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는 건 아니겠죠? 그래도 마지막 부탁이 남았어요. 바로 솜 이불이에요. 솜이불은 재생 즉 자원으로 활용하기가 힘들어서 가전제품이나 대형 폐기물처럼 읍면동 사무소 생활환경과에서 스티커를 구입 후 부착해주신다면 안전하게 버릴 수 있어요. 두서없이 제 이야기만 늘어놓은 것 같네요. 울 주인님들 가정에 행운만 가득하시기를 빌겠어요. 늘 클린만 생각하는 클린이가.